자, 가입 요령은 일단 태아보험이 뭔지 알아야 돼요. 태아보험은 아이 출생하기 전에 가입해야 되는 거고, 출생과 동시에 발병할 수 있는 여러 위험에 대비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아이가 태어나면 어린이 보험이죠. 이때 늦었어요. 이미 태어나기 전에 꼭 준비를 해야 돼요. 그리고 22주 이전에 해야지 내가 원하는 특약을 가입해요. 여기까지가 태아보험이고, 그럼 어떻게 하면 잘 가입을 하느냐. 먼저 어떤 특약들이 있는지, 그 다음에 만기를 20세, 30세, 80세, 90세, 100세 조절이 가능한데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. 그리고 필요 없는 특약들이 되게 많아요. 100가지가 넘는 특약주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. 필요 없는 특약들을 솎아내야 돼요. 예, 그리고 꼭 반드시 중요한 중대질환 같은 거를 높게 보장해주는 보험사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. 이게 바로 가입 요령이에요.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100여 가지 되는 특약들을 하나씩 바라볼 때 공통점이 한 80%는 공통점이 있어요. 그것들은 그대로 가져가고 한 20% 정도를 내 납입 여력에 따라서 길게 하고 높게 할 수가 있는, 예를 들어 볼게요. 사모님하고 배우자하고 두 분이 우리는 우리 예쁜 아이를 위해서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 태아보험을 준비하자라는 예산이 있어요. 근데 사모님이 막 보험 가입을 하려다가 다 마음에 드는 거죠. 막 이것도 가입하고 싶고 저것도 가입하고 싶고, 암진단금 5천만 원보다 8천만 원이 좋지 않아? 1억이 좋지 않아? 80세보다 100세가 좋지 않아? 이런 식으로 무작정 늘려보잖아요. 무작정 늘리면은 보험료 한 18만 원씩 나와요. 18만 원, 20몇만 원 나옵니다. 그러면 가입할 때 완전 따봉이죠. 최고 좋은 보험이 되는 거죠. <laughs> 내 딴에 최고 좋은 보험이에요. 근데 3개월 유지하고 6개월 유지하고 너무 힘들어서 실효가 됐어요. 유지가 안 돼. 그러면 2만 원짜리 가입하는 보험보다 못한 거예요. 2, 3만 원짜리 저렴한 보험을 유지하는 게 낫지, 30만 원짜리, 20만 원짜리 가입하고 해지되거나 실효되면 보험은 다 날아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얼마짜리를 가입할지에 대한 보험료에 대한 금액이 어느 정도 서 있고, 그 금액 한도 내에서 조금 오버되거나 조금 줄어들거나 이렇게 가입을 해야 됩니다. 또 둘째도 나을 거잖아요. 셋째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예, 그리고 또 맞벌이였다가 또 외벌이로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보험을 그때 해지하지 마시고 납입이 가능한 거, 유지가 가능한 정도의 보험료를 책정하는 것이 중요하다. 그리고 특약별로 이해하고 뺄 것들, 만기를 어떻게 조절할 것인지 그거를 이해하면서 준비하시면 된다. 요거죠.
태아보험 가입 요령은 특약별로 어떤 보장을 하는지 일단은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. 불필요한 특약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런 특약들을 삭제하시면서 가입을 안 하는 거. 또한 무작정 80세나 100세 길게 가입하면 보험료는 되게 비싸지고 보장은 의미 없는 것들이 있어요. 나중에 그런 것들은 만기를 줄이고, 그 다음에 높은 보장을 하는 것들은 당연히 만기를 길게 가져가야 된다. 하지만 매월 납입하는 월보험료는 너무 지나치게 높게 해서 유지를 못하면 안 된다. 반드시 이거는 꼭 지키고 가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